안녕하세요. 천해 신당입니다. 오늘은 신축년인 이천이십일 년 오십구 년생 육십삼 세 돼지띠 운세 중에서 오십구 년생 분들이 이천이십일 년에 잡을 수 있는 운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천이십 년 코로나 사태가 시작되었던 시기여서 국내외 안팎으로 어지러웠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인지 많은 분들께서 어렵고 힘든 시기를 보내셨던 것도 사실입니다. 하지만 이러한 시기에도 분명히 좋은 운기와 시기로 인해서 기회를 잡으셨거나 금전운이 좋았던 분들도 계셨던 것은 사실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천이십일 년 오십구 년생 분들에게 있을 좋은 운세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오늘 말씀드릴 오십구 년생 돼지띠 운세 중에서 나에게 있을 좋은 운세는 총 일곱 가지로 나눠서 말씀을 드릴 거고요. 일곱 가지에 해당되시는 분들을 태어난 음력 월 기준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다만 지금 말씀드리는 내용은 개인의 전체적 사주나 개인의 특수한 상황, 다시 말해서 조상탈이나 빙해, 상문부정, 터부정 등의 상황을 고려할 수 없기 때문에 단순하게 태어난 연과 월만으로 신점풀이를 해드린다는 점을 참고하시면서 시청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끝으로 오늘 말씀드리는 오십구 년생 분들이 일곱 가지 좋은 운세에 대해서 중복으로 적용이 되시는 분들도 있기 때문에 끝까지 신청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신축년 이천이십일 년 오십구 년생 돼지띠 운세 중에서 일곱 가지 좋은 운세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큰 돈을 벌 수 있는 기회가 있으신 분들입니다. 해당되시는 분들은 삼월생, 유월생, 구월생, 시월생 분들입니다. 큰 돈을 벌 수 있다는 의미는 상속을 받아서 큰 돈을 벌 수도 있고 투자를 하시거나 또는 재개발이나 재건축 등으로 집값이 올라서 큰 돈을 벌 수도 있답니다. 하지만 지금 말씀드리는 기회는 사업이나 직장과 일과 연관된 금전운이 해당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한마디로 말해서 사업을 하시는 분들 또는 직장 또는 일과 연관된 투자를 해서 모두 큰 돈을 벌 수 있는 기회가 있으신 분들입니다. 다만 서두에서도 말씀드렸듯이 본인의 특수한 상황인 상문이나 턱부정, 빙해, 조상탈 등의 문제가 있으신 분들은 기회를 잡지 못하시거나 기회를 잡으시더라도 역으로 금전 손실이나 관재로 이어질 수 있기 때문에 이러한 문제들을 반드시 해결하시는 것이 좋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두 번째는 횡재수, 횡재운이 있는 분들입니다. 해당되시는 분들은 이월생, 칠월생, 유월생, 시월생 분들입니다. 횡재수, 횡재운은 본인의 노력과의 별개로 뜻밖의 좋은 운 또는 생각지도 못한 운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를 들어서 로또나 주식 등도 해당되지만 개인적으로 해결되지 않았던 문제들이 어떠한 기회로 인해서 해결될 수도 있는 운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횡재운이라고 해서 모두 금전과 연관된 부분만 생각하실 수 있지만 넓게는 뜻밖의 곳에서 취업 소식이나 관재 문제의 해결 등도 포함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세 번째, 인연수가 있는 분들입니다. 해당되시는 분들은 일월생, 오월생, 칠월생, 십일월생 분들입니다. 지금 말씀드린 부분은 이성 간의 인연수를 말씀드리는 것이기 때문에 혼자이신 분들에게 희소식이 아닐까 생각이 됩니다. 다만 지금 말씀드린 부분에 해당되시는 분들 중에 기혼이시거나 만나는 분들이 있으신 분들은 외도나 망신수가 생길 수 있기 때문에 부적절한 만남은 삼가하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물론 인연수라고 해서 모두 좋은 인연수라고 말씀드릴 수는 없기 때문에 남녀 간의 인연수는 서로의 궁합이나 조상님들의 합의가 얼마나 잘 되냐에 따라 좋은 인연수, 나쁜 인연수로 나눌 수 있습니다. 네 번째는 노력한 만큼 벌 수 있는 분들입니다. 해당되시는 분들은 사월생, 유월생, 칠월생 분들입니다. 노력한 만큼 번다는 것은 얼핏 들으면 고생만 한다고 생각하실 수 있으시겠지만 지금 말씀드린 부분은 좋은 의미로 노력한 만큼 성과를 낸다는 것이기 때문에 굉장히 좋은 운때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시 말해서 노력할수록 성과를 낸다는 것이기 때문에 본인의 목표에 따라 노력에 따라 본인이 원하는 만큼의 수익, 금전을 얻을 수 있다는 의미로 보시면 이해가 빠를 것 같네요. 다섯 번째, 귀인의 운이 있는 분들입니다. 해당되시는 분들은 일월생, 구월생, 시월생 분들입니다. 귀인은 우리가 인생을 혼자 살아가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아마도 가장 중요한 부분 중에 하나가 아닐까 생각이 됩니다. 어떠한 문제가 생겼을 때도 귀인의 도움으로 문제를 해결하거나 주변 사람이나 거래처의 도움으로 또는 직원들의 도움으로 큰 돈을 벌 수 있는 것 모두 귀인의 운이 있어야 가능한 일입니다. 다만 수많은 인연 중에 귀인으로 가장한 악연도 있기 때문에 누가 귀인인지 아닌지 알기란 쉽지가 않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지금 말씀드린 부분에 해당되시는 분들은 악연보다는 나를 도와주는 귀인운이 있는 시기에 해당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섯 번째는 지역 특수효과나 경기 특수효과의 터운 또는 시기적으로 운때가 맞아서 금전운이 좋은 분들입니다.
해당되시는 분들은 삼월생, 오월생, 칠월생 분들입니다. 지역 특수효과라는 것은 예를 들어서 재개발이나 재건축도 해당되고요. 장사를 하시는 분들의 경우에는 지역 특수한 상황으로 인해서 금전운이 상승하는 것을 의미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경기 특수효과 역시 예를 들자면 코로나 사태로 인해서 방역업체나 의료기관 또는 마스크 생산업체, 넓게는 배달업계가 호황이듯이 경기 특수효과로 인해서 금전운이 상승하는 것을 말씀드리는 것입니다. 일곱 번째는 시험이나 자격증 취득에 관한 운이 있는 분들입니다. 해당되시는 분들은 일월생, 시월생, 십일월생 분들입니다. 공무원 시험을 비롯해서 자격증 취득까지 모두 해당되지만 넓게는 주택 청약도 해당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관급공사 수주에 관한 자격증 취득이나 기회도 해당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곱 번째는 단순하게 시험 자격증 취득이라고 말씀을 드렸지만 관재 문제나 이혼에 관한 문제에 관해서도 해당되는 내용이라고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신축년 이천이십일 년 오십구 년생 돼지운세 중에서 오십구 년생 분들에게 있을 좋은 운세 일곱 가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천이십 년 모두 어려운 시기를 겪은 만큼 이천이십 년 신축년에는 오십구 년생 분들에게 활기찬 한 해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끝으로 이천이십 년 잘 안 풀렸던 분들이나 문제가 많았던 분들은 모든 문제를 이천이십 년 코로나 사태로만 보시지 마시고 저희 쪽에서 항상 말씀드리는 조상탈이나 상문부정, 터부정, 빙예 등의 문제가 그 원인인지에 대해서 한 번쯤 신중하게 고민을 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끝까지 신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천해 신당이었습니다.